오백으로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오백 달러?
그렇지. 우리 이백 불 먹었어.
아, 이거 딴 거야 벌써? 저희가 오늘 머무스트는 판테인블루라고 여기 두 분이 하이롤러, 말 그대로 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서 다 공짜예요. 그러니까 카지노 많이 하면 <laughs> 호텔, 술.
보통 여기서 줄 서서 체크인을 하잖아.
응.
나는 이제 브이아이피 룸으로 갔어.
열한 시에 나가야 되는 거야. 늦게까지 있어야 되니까 하루를 다.
아, thank you.
방 처음 보셨네?
왜? 왜?
다른 데랑 비교해봐.
문이 다르잖아.
문이 두 개잖아.
방 두 개. 아.
아, 나 진짜 이런 데 맨날.
어, 지난번에 했던 데인데?
어, 그렇네. 너 그때 갔던 데다.
어. 넌 얼마 걸어?
아, 삼백 원 걸어. 칠!
어?
삼백 원 날렸어. <laughs> 한 번 더 해야지.
뭐야 이게?
아, 저거 뭐야 이게? 후! 더 걸어야 돼.
자, 가자!
아, 와, 뭐냐 이게?
이백 원 날랐는데. <laughs> 아, 팔십만 원 날라.
이게 뭐야, 백만 원 날라간 거야? 야, 됐어, 이제 빼! 좀 이따 있으거나!
조용히 해.
아니, 이렇게 하니까 이걸 다 공짜로 주는구나. 이거 다 공짜야?
어. 얘가 많이 하면 이런 데 음식점 있지. 먹으라고. 호스가 다 그냥 클리어해버리는 거야.
여기 와서 승원이가 막 돈을 따갔어요.
상관없어. 카지노 사업이라는 게 얘는 따면은 무조건 다시 와. 마지막에는 카지노가 이길 수밖에 없어.
아니, 돈 바꾸고 왔더니만 어디 갔냐고 물어보니까 또 카지노 하고 있대요. 아, 아홉 시 반 비행기인데 지금 가야 되는데 이제. 아직도 하고 있어? 야, 진짜 여기 이 안에서 진짜 대단한 도시입니다, 라스베가스.
여기는 이제 바로 있네.
근데 이 끝까지 공항에서도 하는 애들은 진짜 중독된 애들이겠지? 그냥 맞아 지금.
아, 되라. 아, 너 팬티.
왜?
왠지 안 나오더라 시애틀이.
이제 모르겠다.
왜 바뀐 거야? 아, 이게 뭔 짓이야, 이씨. 아까 다 짜고 있잖아, 그래서 이씨. 예, 안녕하세요, 올트입니다. 친구가 시애틀에 살고 있어가지고 친구 한 명이랑 같이 여기서 가고, 저쪽에는 이제 친구와 저희랑 친한 형, 이렇게 총 이렇게 네 명이서 사십 대 남성의 중년의 시애틀 여행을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가족들하고 가는 게 아니라서 기회, 기대가 크고요. <laughs> 사십 대 남자는 같이 안 댕겨요. 원래 사십 넘으면 친구들이 꼭 같이 앉아야 되고 이런 거 없어요. 기다리는 법이 없네, 이 새끼는.
시작했어?
<laughs> 승훈아! <laughs> 누구 하는 거냐 그래서 아, 잘 지냈어?
어.
음, 뭘 해줘? 아, 됐어 됐어 됐어.
내가 밀어줄게.
아, 됐어.
아, 내가 해줄게.
아, 됐어.
팁 좀 줘.
<laughs>
리지가 유튜버의 삶 요새.
닥쳐, 이 미친놈이야.
피곤 갔어. 존나 피곤해.
아.
미국은 차를 털어가서 이런 거 항상 가려야 돼.
아, 그래. 여기도 그래?
어, 나 이거, 나 이거.
미국은 다 그래. 어디든 상관없어.
아, 이거로 가리는 거야, 이렇게?
이거 가린다고 안 털어가, 안 털어가지?
근데 안 보이, 보이면 더 털어가지. 안 보이면 안 털어가지.
아, 그치.
아유, 아유.
아, 왔다, 미국에, 씨.
커피나 한잔 마시러 가자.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farmers market 있네, 여기가.
펌프 치는데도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 저기 써있잖아.
여기가 이름이 뭐야? 아, 여기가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이라는 곳인데 엄청 오늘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좋아지네, 진짜로.
저기 보이지? 갈색깔 세 개. 저기가 일 호점이야.
어, 아, 진짜로? 아, 너무 조그만데?
그니까 여기서 처음 시작된 거야, 저게.
난 엄청 큰 줄 알았어, 스타벅스가. 아, 여기가 스타벅스 일 호점이네. 이게 줄이야, 지금 다? 야, 저 마크도 최초라 그런지 지금이랑 틀리네.
어땠어? 느낌?
어, 좋았어. 근데 물고기 던지는데 왜 이렇게 좋아해 사람들이?
이거 보러 오는 거야.
복숭아 하나씩 먹을래? We have to wash with the water or Thank you.
네 개 얼마야 이게?
이만 이십이 불.
복숭아 네 개 이십이 불이야.
한 개에 오 불이야. 아껴 먹어라.
복숭아 추천드립니다. 오 불이라는데 비싸긴 한데 맛있어요. 근데 이런 데 와서 먹으면 더 맛있는 거죠.
아, 저쪽으로 한 번 더 가자.
시애틀
옷은 골라서 한 거지.
여기는 지금 캐피탈 힐이라고 밥을 먹으러 왔어요. 시애틀이 약간 게이나 이런 합법이 제일 먼저 됐고, 이게 이게 게이 상조야?
이게 이제 우리는 환영한다 이런.
게이에? 게이를? 아.
형 뭐 다른 것도 시켰어?
아, 롤, 롤 하나 벌써 벌써 바로.
Most popular here. I think most popular is the Don't Cry or the Red Dragon.
왜 뭐래? 뭐래?
이등시키래.
어? 못 알아듣겠어 이제.
재성이는 지금 뭐라고 하는지 아예 모르는데 왜 재성이한테 물어봐?
<laughs>
It could be like thirty bucks a piece, man.
It's okay.
<laughs> Alright.
왜?
No, I'm not, I'm not paying.
진짜 왜 웃냐고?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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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왜, 왜 웃냐고?
Assassin.
Sure, sure.
아, 반갑습니다.
아, welcome,
아,
야, 뭐라 나
welcome.
아.
그렇지.
풀어서 먹지 말라는데.
<laughs> 저기
음, 맛있네.
삼십오 불 아니야 이게?
열, 열 piece잖아.
비싸다.
한국에 있으면 만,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삼십오 불. 어어.
분이신가 봐요.
어?
어, 유튜브 찍고 있어요.
어, 한국. 아, 조용히. <laughs> 아니, 아니.
유튜버 유명 유명한 유
구독, 구독, 좋아요.
아니, 아니.
한국에서 지금 와갖고.
구독자 다섯 명이라서 사람들이 잘 몰라요.
<laughs>
뭐, 뭔데요, 채널?
영호야, 삼촌 또 있어 여기 한 명 더.
안녕. 와.
유튜버, 유튜버. 일단 취업 추가한 다음에 공부하는 거야?
<laughs> 안녕. 야, 너 덩치 장난 아니구나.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자.
어? 어떻게 엘리베이터가? 아, 우리 여기 있으면 돼?
어.
뭐 하나씩 더?
아니구나, 아니구나.
매트리스 가져가면서 해야 돼.
왜? 아, 되구나.
아, 깜짝아, 씨.
너가 방금 키는데 안 된다.
이 년 전에 왔었잖아. 승호, 승호 형이랑.
아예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시애틀 이 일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골프를 안 치는데 자꾸 골프 치자고 해가지고 생애 최초로 골프장을 가보려고 합니다. 야, 이게 왜, 왜, 뭐야? <gasps> 이야.
이 형님이 다 이거 안에
아, 진짜요? 이걸 달았다고? 나이 먹고 저도 이렇게 되고 싶네요, 진짜. 이런 거 하나 끌고 가족들하고 같이.
미국, 미국의 클래스를 느끼.
하게 되네. 너 고개 왜 숙여 자꾸, 승원아.
너 일어서서 한참, 한참 넘는데.
거의 해봤자 백 불, 이백 불 막 이런.
야, 내가 골프장을 다 하고 진짜, 씨. 아니, 생각도 못했는데, 씨.
간지나는.
어, 하나 하나.
할 줄 알아? 야, 이 새끼 할 줄 몰라!
그냥 가면 가네. 야, 나무 봐, 씨.
왜?
완전 다르잖아.
아니, 이 새끼, 뭐 그렇게 미...
아, 이런 게 없어. 완전 달라.
<laughs> 형, 저 주워 와야 돼요?
<laughs>
Big slice.
우와. 어, 소리가 틀리네. 어딨어? 아, 내가 이걸 또 다 해보냐, 진짜, 씨. 오씨! 뭐야? 된 거야? <laughs> 아, thank you.
나중에 뵙겠습니다. 예, 예, 나중에.
어렵네.
어렵지.
내 맘대로 안 되네.
아, 아, 간지난다. 이거 안으로 들어갈 한국에 절대 있을 수 없는 일.
<laughs> 이 새끼 존나 좋아하네. <laughs> 아, 그래?
어, 못 들어가. 티는 맨 처음에 한 번만 하는 거야.
그건 뭔데? <laughs> 아, 진짜?
새끼야.
오우씨, 다시 게? 오우씨, 왜 이래?
왜냐면 뒤에서 이제 일본어를 보고 있으니까 한국어 치자 이제.
아, 그렇게 하는 거야?
가자.
와, 네 시간을 쳤어. 오우, 오우, 씨. <laughs> 아, 진짜로?
응.
지금까지 살면서 제일 한류가 높을 때야, 지금?
근데 방탄소년단이 더 심했죠.
전에도 그랬어? 라디오에서 계속 나와 노래가.
네. 학생들은 완전 코리아 완전 lover죠. 지금 고등학교도 그 제이 외국어 한국어 많아요. 한국어가 제이 외국어인 학교들이 없었잖아요. 극복이 쩔죠. 약간.
나, 나 한국 사람이야? 이러면 막 목 이렇게 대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 막 이렇게 지나다닐 때 한국말 하면 지나다니면은 사람들이 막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은 약간 부심이 약간 어.
와, 그 정도 자부심이 생긴다고?
어, 맛있겠다.
아, 제수 씨 안 드세요?
저 밥 먹고 왔어요.
뭐야?
근데 너무 급하게 해서.
제수 씨가 끓여주는 라면이, 아니 라면이래. <laughs> 부대찌개래요. 잠깐만.
계란 후라이 하나 해줄까? 여보, 계란 후라이 세 개만.
<laughs> 음, 맛있네.
요리 잘한다.
아니, 스팸이 원래 이렇게 커?
그게 짜는 거지.
크게 짜는 거지.
아, 그래? 난 미국이 더 큰 줄 알았어.
근데 저 궁금한 거 왜 올트예요?
내가 회사가 올케팅이거든요. 그래서 all로 뭘 만들었는데 그게 올트로 만들었.
올트래블.
회사가 다 그거야. 올, 올, 올트애블.
카지노 가서 올인하면 되겠네.
<laughs> 어떤 것 같은데?
이 새끼 지금 들어가갖고 지금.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다른 거 할 거야 보고 있는 거야. 비행기 내리면 팔 거야. 바깥 벌으려고 삼만 불만 들어갈까 그럼?
삼만 불이면 한 삼백 정도인가?
사천, 사천만 원.
<laughs> 미친놈. 소리 빨라졌어. <laughs>
십 분 동안 칠십삼 불 수익 보고 있어 지금.
몇 프로 올랐는데?
영 점 영사 퍼센트.
<laughs> 그러니까 주식은 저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워낙 돈을 많이 넣었으니까.
도착했습니다. 이제. 날씨 딱 봐도 엄청 뜨거워 보이죠.
맞습니다. 지금 사백육십 불 벌고 팔았어 다.
그럼 얼마? 아, 사, 사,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팔십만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백육십 불이 어디야? 두 시간 반 비행기 타고. 오늘 점심은 내가 쏠게.
<laughs> 와, 진짜 피곤합니다. 이게 나이를 못 속이는 게
네.
이제 오십 넘으면 노는 것도 힘들겠지 더.
맞아. 지금이 마지막 불꽃이야 우리.
<laughs> 시애틀에 살면 두 시간 만에 라스베가스 올 수 있으니까 시애틀에 못 노니까 여기서 놀아도 괜찮아요. 바로 보이시죠? 여기 오자마자 이런 동네입니다, 여기가.
고든 램지 아직도 유명한 거야.
왜 에이비씨 여기 형 멤버예요?
응. 기록이 있잖아. 자주 쓰는 제일 싼 차를 빌려 프리 업그레이드를 해줘.
응. 어, 그래.
큰 차로.
아,
Let's go. 확실히 여기는 처음은 기분이 좋아.
진짜 최고 제가 좋아하는 데입니다. 저, 저 젊어지신 것 같아요, 사장님. 네.
저를 보셨나요?
그쵸.
사장님이시죠?
아닌데요.
아니에요?
어?
네.
왜 아는 척을 해 자꾸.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스베가스 항상 제일 좋아하는 양이, 그리고 여기는 진짜 많아서
김 많이 주시고 막 우리 휴지 같은 것도 막 챙겨주시고.
음. 애들 그때 많아서.
유튜브에 올렸더니만 터졌어요 여기.
네, 많이 드세요.
깨끗하게 다 비웠어요. 계세요. 저희가 오늘 머무스는 폰테인블루라고, 여기 두 분이 하이롤러, 말 그대로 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서 이렇게 호텔 제공받아요.
옛날에 이거 몰라갖고 주차장에다 갖다 놓고 맨날 이랬어. 씨.
<laughs> 다 공짜예요. 그러니까 카지노 많이 하면 호텔, 술, 주차 다 무료라고 합니다.
들어가면은 여기는 냄새가 항상 이 호텔에서만 나는 냄새가 있어.
어. 아, 그래?
어, 되게 좋아. 이게 약간 사람 중독되게 만드는 그런 게 스멜이야.
어, 그렇네.
근데 되게 그러니까 이제 이런 호텔 오잖아.
이야.
보통 여기서 줄 서서 체크인을 하잖아.
응.
나는 이제 브이아이피 룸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어. 여기 브이아이피 그거야?
어.
어, 브이아이피만 들어가는.
이야. 아, 그래. 여기서 초콜릿 먹었다.
맞아 맞아.
아, 어, 어.
커피랑 물 이런 거 다, 맥주도 다 공짜로 주고.
목요일 날 우리가 열한 시에 나가야 되는 거야.
음. 어, 그렇네.
그러니까 그럼 우리 늦게까지 있어야 되니까 하루를 다.
아.
뭐? 뭘 시켜?
맥주 네 병.
여기서?
공짜잖아.
맛있다, 이거.
근데 이제 얘가 진짜 더 크게 하이 플레이어다. 한국에서 오잖아. 전화만 때리면 돼. 내 친구가 거기 가니까 잘 take care 해달라.
음.
그러면은 이제 모든 게 다. 그래서 하나만 파는 게 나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서로 데려가려고 자기네 호텔로.
형이랑 나랑 여기 제일 많아. 유명한 호텔들 있잖아. 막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복잡해.
이게 생긴 지 한 일 년밖에 안 됐잖아.
아, 그래요?
뭔 소리야, 우리가 처음 온 게 일 년이 넘었는데.
아니, 아니, 일 년 넘었어.
아니야, 이 호텔 생긴 지 한 사 년, 오 년.
아니야.
천불빵? 천불빵.
너 몇 년? 사 년?
나는 삼, 사 년 최소.
오케이, 쳐볼까?
천불. 형 일 년?
남자들의 자존심. 형은 일, 이 년, 승건이는 삼, 사 년.
이 년, 이 년 미만.
뭐야, 방금 일 년이라 그랬잖아.
와, 이제 야, 이 년
이 년 미만, 이 년 미만.
이 년 임마.
미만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봐.
이 년 미만이면 형인 거, 이 년 이상이면 내가 이긴 거야.
어.
형이 이겼다.
<laughs> 여기 일, 이, 얼마, 얼마나 됐어 그러면 정확히?
내놔 이 새끼야.
지금 딱 이 년 거의 다 돼가.
아.
거봐. 되게 되게.
You're welcome.
Thank you. Thank you.
There you guys go. You're welcome.
Thank you.
Oh, thank you. Take care, you guys.
아, 맛있다.
아.
방 존나 좋은 거 줬네.
왜? 왜?
다른 데랑 비교해봐.
문이 다르잖아.
문이 두 개잖아.
방 두 개, 두 개나 있는데.
아. 근데 좋은 거 줬는데 왜 싫어해?
너무 부담스러워서?
아, 나 진짜 이런 데 안 줘도 된다니까.
어, 지난번에 했던 데인데?
어, 그렇네. 너 그때 잤던 데다.
어.
너 여기서 잤잖아.
어, <laughs> 맞아. 컨택 룸을 두 개 이어줬어요. 이게 공짜라는 사실. 오.
여기 침대 두 개 있어. 아, 진짜 확실히 깨끗해 보이네, 다 기계가.
왜냐면 생긴 지 이 년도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괜히 아까 삼 년이라고 했더라.
<laughs> 아니, 게임이 돈 너무 많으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칠만 안 나오면 다 먹을 수 있어. 오백으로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오백 달러?
그러니까 한 판에 다 걸 수도 있고 조금씩 걸 수도 있고.
아, 이건 뭐야? 왜 카드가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걸로 기록이 되는 거야?
이걸로 이제 포인트가 쌓여서 나중에 이제 밥도 먹을 수 있고 호텔도 예약할 수 있고, 숫자 합이 이, 삼, 사 이게 나오면은 돈을 모으는 거야.
여기서부터가 진짜 이제 사 나오면 좋아.
팔, 오케이.
오케이, 팔 좋았어. 이제 먹어야 돼.
오, 나인.
오, 예.
나인만 계속 나온다.
그렇지. 우리 이백 불 먹을 거야.
아, 이거 딴 거야 벌써?
어.
삼십만 원?
자, 이거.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형이 칠 나오면 형이 건 거 다 잃은 거야?
칠 나오면 다 날아가는 거야.
넌 얼마 걸어?
아, 삼백 불 한 걸 나오고.
칠 나오면 뺏어가.
칠!
어?
삼백 불 날렸어. <laughs>
아, 끝난 거야?
어.
뭐야 이게?
아, 이거 그냥 돈 넣고 그냥 다 날아가는 거야?
아, 아, 무서운 거야 이게.
한 번 더 해야지.
구! 금방 메이크업 할 수 있어.
형, 이럴 때는 빨리빨리 하면 그냥 이긴 거야?
이런 거는 프레스를 해야 돼. 거는 거를 더 걸어야 돼. 안 나온다는 거를 믿고, 봐봐. 그럼 또 더 걸어야 돼. 자, 가자!
아. 와, 뭐냐 이게?
이백 불 날랐는데? <laughs>
이게 뭐야, 백만 원 날라간 거야?
아, 팔십만 원 날아.
팔십만 원.
도박은 여러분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앉은 자리에서 팔십만 원 날라갔어.
얼굴 봐.
가자. 아, 이따 이게 지금 기운이 안 좋아.
나는 왜 칠이 이렇게 나오고 형은 한 번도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도박에 빠지는 거구나.
아.
무섭다.
피아노로 가.
뭐야 또 이쪽이야?
차라리 이십오로 쫙 가.
야, 됐어, 이제 빼. 이제 좀 복구했잖아. 그래, 좀 이따 해. 좀 이따 해, 승원아.
조용히 해.
그렇지!
됐다! 본점!
나다 먹고 먹고.
본점! 어, 이십 이천, 이천 불 이겼다.
오, 야, 나이스, 나이스.
이천 불.
아, 이런 거야?
십을 벌었다.
칠불 땄다, 그래도.
십을 다.
삼십 분 만에 이게 뭐야? 여기서 바꿔주는 거지.
이게 한 천 불 근처는 저 머신에서 돈을 뽑을 수 있는데 넘어가면은 여기 와서 바꿔야 돼. 야, 이거 유튜브 올렸는데 우리 아버지가 보시는 거 아니겠지?
<laughs> 이렇게 바로 바꿔주네요. 와, 형은 백 불 딴 거지?
아, 왜 불
넌 삼십 분 딴 거고 지금 십칠 분.
십칠 불. 응.
이렇게 집안이 풍비박살 나는 이유를 알겠네. <laughs> 도박하다가.
이거 읽고 나면 이렇게 생각해. 아, 그 돈으로 애들 신발이랑 와이프 좀 뭐 좀 사줄 거라 막 이런 후회를 하지. 승리의 맥주를 하나 까겠습니다.
<laughs>
이제 좀 조, 조심해서 해야지. 근데
너는 변을 하다 보면 얼굴에 막 변해.
아니, 아까 전에 하이파이브 할 때 손 죽였잖아. 어, 손 젖어 얘는.
<laughs> 아니 이렇게 하니까 이걸 다 공짜로 주는구나. 다 공짜야?
어. 안에 것만 먹어도 많이 나오는.
그니까.
등급이란 게 있는 거야 또?
그치. 뭐 얘가 많이 하면 이런 데 음식점 있지. 먹으라고 그래. 방으로 차지하라고 한 다음에 호스가 다 그냥 클리어 해버리는.
어. 여기 와서 승원이가 막 돈 존나 따갔어요.
상관없어. 카지노 사업이라는 게 얘는 따면은 무조건 다시 와. 계속 이렇게 잘해줘야. 왜냐면은 마지막에는 카지노가 이길 수밖에 없어.
야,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라스베가스. 사람 엄청 많아졌네 갑자기. 아씨, 자동이야?
나 이거 처음에 약간 바람 부는 소리.
있어. 여기 바로 밑에 여기.
아, 저녁 스시타임 먹으러 왔어.
아, 그렇네. 이십오.
어, 이거 먹자.
엘에이 나 이거 먹자. 다들 건강해. 그냥 이번에 덥기 보내고 나서 진짜 생각이 많아. 인생은 진짜 돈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맞아. 아프잖아? 돈을 못 써. 콩아초코 나눠 먹으라 그러잖아.
아니야, 먹어. 또 와. 안 먹어.
뭐야, 이거 누가 하나 먹었어? 내가 먹었어.
형님.
콩아초코 나눠 먹어야지.
아니,
먹으라며 미친 새끼. 네가 왜 먹어?
아니 작았으니까 이거 먹은 거지.
<laughs> 그냥 너요? 너?
너, 너, 너.
지훈아 나랑 아니 그 정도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너무 많이 시켰다.
오빠야 쫄았지?
<laughs> 이게 그럼 얼마 이렇게 해서?
십칠 불 한 명당.
아, 싸네. 저, 라스베가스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밥을 여기서 호텔에서 먹으면 공짜래요. 어, 랍스타?
Clam chowder가 십사 불, 이만 원 넘어. Um, just make a charge to the room and then my host will take care of that. Yeah.
그러니까 백오십 불씩 크레딧을 줘.
어, 어.
하루에 백오십씩이었으니까.
인당?
어제 먹을 걸, clam chowder.
아니면
십칠 불 이게?
이게?
<laughs>
Clam 그 줄 그거 같은데, 그치?
음.
맛있어?
맛이 있다.
Clam chowder. 이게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사람들이 점점 안 오는 거야.
우와, 랍스타다. 푸드코트에서 이런 걸 팔아요, 여러분. <laughs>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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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어.
응, 먹어.
응, 먹어, 먹어.
응. 늦게 할까 봐 그랬더니 이거.
어, 아니, 선생님, 빨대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냥 우리 믿지 말자.
어. <laughs> 이러고 놉니다. 제가 결국에는 여기서 오십 불, 한 육만 오천 원 땄습니다. 저는 딱 따면 다 바로 일어나거든요. 걸 때도 오 불, 십 불 이런 거 걸어갖고. 어, 사람이 안 바꿔주네. 아, 짜잔, 딴 돈입니다. 육십오 불. <laughs> 아니, 돈 바꾸고 왔더니만 어디 갔냐고 물어보니까 또 카지노 하고 있대요. 아, 씨. 아홉 시 반 비행기인데 지금 가야 되는데 이제. 아직도 하고 있어? 지금 일곱 시인데?
이 공허함, 라스베가스 갔다 오면 항상 이 공허함이 있어요. 야, 진짜 여기 이 안에서 진짜 대단한 도시입니다, 라스베가스는.
여기는 이제 담배 피는 데.
아, 근데 이 끝까지 공항에서도 하는 애들은 진짜 중독된 애들이겠지? 그냥 뭐죠? 지금
아, 진짜 아깝다, 씨.
여러분 절, 진짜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제가 볼 때 저거 말이 안 돼.
알부커키.
왜?
왠지 안 나오더라, 시애틀이.
You can still make it. 깨끗해 이제 모르겠다.
왜 바뀐 거야? 아, 이게 뭔 짓이야, 이씨. 아까 다 짜고 했잖아, 그래서, 이씨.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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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씨. 아, 씨. 아, 이거 뭐야. 탈 수 있겠지? 형, 빨리 와요. 아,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왜 이래? 아, 게이트가 바뀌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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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것 같아. 아.
You do?
여행이 끝났습니다. 긴 찬스를 이용해서 아주 아주 편하게 다녀왔습니다. 정말 많은 거를 친구들이 해줘서 좌양도 너무 고맙고 충원이도 너무 고맙고 처음 봤던 나우 잘 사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친구가 이민 간 지 한 삼십 년 된 거거든요. 열네 살에 갔으니까 삼십 년 만에 집을 방문하게 됐네요. 좀 더 일찍 올걸. 너무너무 좋았고 저 내년에 월드컵 때 한번 와볼까 합니다. 어, 그때.